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무후무의 미션을 통하여 하나님, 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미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 정말 깨닫지 못한 우리 렘넌트들이 있다면 그것을 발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며 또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모든 현장 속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응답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 렘넌트들 미션이 뭡니까? 오늘 전무후무의 미션이라고 있는데 미션이 뭡니까? 미션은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주신 임무예요. 임무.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일. 그죠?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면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새롭게 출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다시 준비를 하라고 명하시는 장면이에요. 계수해라. 전쟁에 나갈 만한 그, 그들을 이제 사람들을 계수해라. 전쟁이라는 말은 이제 우리로, 우리로 치면 영적인 전쟁, 사단하고 싸울 자들을 미리 계수해서 훈련을 시켜서 내보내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이 뭐지? 그러면서 그러면 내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묵상을 하시면서 진짜 영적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오늘 음, 하나님께서 자, 미션이라는 말씀을 이렇게 주시면서 어, 나에게 주신 미션을 이제 알아야 되죠. 그렇다면 나에게 주신 미션이 뭡니까? 어, 먼저 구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구원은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축복이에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어, 구원은, 어, 구원은 새로운 생명을 얻은 거죠. 어떤 생명입니까? 참생명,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는데 이 능력은 그냥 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에요. 누림. 어, 내가 구원은 누가 받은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신분이 신분인 거죠. 신분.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평상시에 예배를 통해서 누릴 것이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누려야 하는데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과 축복을 발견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먼저 교회가 교회가 나한테 있어서 일 순위, 이보다 더 어떻게 영순위가 돼요. 모든 중심이 예배 중심, 교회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이렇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어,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 있죠. 미리 뭡니까? 보고 갖고 누리고 정복하고 성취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언제 주십니까? 예배 시간에 우리 렘넌트들이 미션을 찾고 누릴 때 이 축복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들을 우리 렘넌트들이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지난주 말씀을 이어서 받으면 반복되는 문제가 반복되는 문제가 어떻게 반복되는 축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이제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시간표로 그 미션을 통해서 바꾸게 되는데 어떻게 어떤 걸 바꾸게 됩니까? 먼저 생명. 낮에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울이 전도, 선교 마음에 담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깨닫고 증거하러 갔을 때, 법정에 섰을 때도, 또 이제 돌에 맞고 이렇게 쫓겨났을 때도 어, 그 모든 상 어려움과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바꿀 이제 하나님이 축, 그 생명의 위기를 축복으로 바꾸니까 사단이 틈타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축복들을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누렸으면 좋겠고요. 또 어떤 시간표입니까? 축복의 시간표죠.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시간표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음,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점검을 한번 해보시고요. 정말 내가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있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어, 점검, 하나님 앞에서 점검을 해보시고, 이것 되어지면 하나님이 응답의 시간표로 인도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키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절대로 손해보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오직 전도, 오직 선교, 오직 후대 키우는 일에 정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비밀을 전달하는 증인으로 쓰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번 한 주간 동안 무엇을 누려야 되냐? 결론으로 음, 하나님의 것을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축복은 하나님의 것이 내, 내게 세팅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것이 내게 세팅이 됐잖아요. 세팅이 되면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내가 이제 이렇게 도전하는 나는 누구냐? 조금 전에도 일 번에서 신분 얘기했지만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어떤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자녀면 뭡니까? 나는 그러니까 자녀이면서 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릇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어떤 그릇, 그릇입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뭡니까 이게? 성전. 왜 성전입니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도 한 명 한 명이 성령, 성전인 거예요. 성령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성령이 내 안에. 그래서 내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그 신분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불가항력적인 불가능에서 가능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축복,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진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미션을 주셨냐 한번 하나님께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점검을 해보시고요. 제가 아까 오후에 미션 드린 거 있죠? 이제 그 송구영신 예배 일주일에 이제 이번 주 한번 한번 같이 듣고 오는 거, 그 미션 잊지 마시고요. 정말 내가 하나님 자녀란 사실 놓치지 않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을 찾아 그 미션을 내일 붙잡고 도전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어느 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